아, 맛이 기가 막혀, 코가 막히네. 요거 일미, 일미 마른 반찬. 음, 와, 음. 감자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뭐야 뭐야. 감자, 아? 감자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음, 정미선님 건행품 감사, 사랑해요. 항상 응원해요. Thank you, thank you. 음. 어, 여러분들 먹방 좋아하나요? 오케이, 얘가 구십일 퍼센트. 와, 투표 많이 하셨네. 오케이, 먹방 좋아하시네요. 음. 박기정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자, 뜨끈뜨끈한 밥 한 입만. 와, 여러분들 한입자님을 아세요? 한입자님 입 엄청 커가지고 티비 방송에도 나왔어요. 음, 대단하신 분이에요. 음, 저는 따라갈 수가 없어요. 우와, 음, 음, 와, 너무 맛있네. 음, 와, 한입자님은 항상 뭐 드시기 전에 이렇게 하잖아요. 한 입만. 음, 음, 어, 음, 어, 아, 뜨끈뜨끈한데 맛있네요. 아시겠어요? T A E Y O N G One Taeyong 오티 치면 나와요. 오티. 오케이, 오케이. One Taeyong 채널입니다. 와, 와, 김치하고 밥만 있어도 정말 맛있고, 밥이랑 이 고추만 있어도 정말 맛있어요. 대박이 대박. 와. 음. 고추, 우와, 엄청나게 커요. 음. 음. 와. 음. 아유, 너무 맛있네. 음. 이야. 음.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우리 미스터 비스트가 구독자가 이억 팔천만 명이 됐어요. 아이고, 축하해주세요, 여러분들. 음.